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7일 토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하늘의 평강이 가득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신명기 13장 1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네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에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을 다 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모세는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 살게 될 때 받게 될 우상숭배의 유혹을 강력히 경고하며 그 유혹을 단호히 물리치라고 명령하죠. 그럼 여러 유혹에 맞서라 살펴볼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땅에 들어가 살게 되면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우상을 숭배하도록 하는 여러 가지 유혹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우상 숭배를 부추기는 세 가지 유혹을 다루고 있는데 단호히 척결할 것을 명하죠. 먼저는 거짓 선지자의 유혹입니다. 꿈을 꾸고 이적과 기사를 보이면서 자신들을 따라 다른 신들을 섬기자고 말할 때 그 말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시험하시죠. 진정한 사랑은 대상이 오직 하나입니다. 나는 하나님도 사랑하고 다른 신들도 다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도 우상들처럼 자기 욕심을 이루는 하나의 수단으로 취급하고 있음을 스스로가 보여주는 것이죠. 자신에게 물어보십시다. 나는 오직 삼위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는가? 꿈으로 보여주는 것 없고 이적도 없이 성경만이 펼쳐져 있더라도 말씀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사랑하는가?
자문해 보십시다. 두 번째는 가족과 친구의 유혹입니다. 가족이 그리고 친구가 다른 신들을 따르자고 유혹하면 어떻게 할까요? 나와 가장 가까운 이들이다 보니 주저할 수밖에 없죠. 덮어 숨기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도 하나님은 그들을 단호히 척결하라고 명합니다. 세 번째는 불량한 지도자가 일어나서 성읍 전체를 유혹하여 공동체가 선동에 빠지는 경우입니다. 성읍이 유혹받아 넘어갔다면 그 가운데 있는 주민과 가축을 모두 진멸하도록 명합니다. 이처럼 단호하게 우상숭배의 죄를 끊어야 하는 것은 가볍게 처벌하고 내버려 두면 마치 암세포처럼 한 가족과 온 공동체를 병들게 하기 때문이죠. 매우 힘들고 아프더라도 단호하게 도려내어야 치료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다. 혹 내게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더 신뢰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가차없이 내던져야 합니다. 누가 이런 유혹을 하고 있습니까? 단호히 그와 관계를 끊어야 합니다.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유혹이 우리를 덮칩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이 시험을 통해 판가름 날 터인데 지난 날을 회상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모든 유혹을 단호히 척결하는 굳은 의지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